도시락통 들고 간다. 일단 바로 이거 하나 사보타지 해주고요. 칼질하면 알아서 그릇으로 가죠. 정말 편하죠? 칼질하면 그릇으로 뚜루루루 올라가. 뚜두두두. 지렸어 그거 뭐야. 나도 어렸을 때 그거 보고 요리사 되려고 했는데. 좋고요. 우리 편 근처에 있다. 김풍 일로와. Hey come on. 뭐하냐 임마. 지렁이야? 돌려 임마. 저놈 잡으세요. 저놈. 저놈이 더 맛있어요. 저놈이 더 맛있어요. <laughs> 까르크스테스. 저놈이 더 맛있어요. <laughs> 미안해 임마. 일부러 그러려는 건 아니었어. 일부러 그러려는 거 아니었어. 나중에 살아서 보자. 살려주고 싶은데 미안한데. <laughs> 나 원망하고 있겠지? 날 원망하고 있을 거야. 저주하면서. 의심마였죠. 이거 가져가자. 일단 이거 돌리고 기다려. 기다려. 아, 안되겠다. 미안하다. 용서해라. 맞다. 공구로 돌려. 아, good idea. 공구로 돌리고 다시 바꾸면 되지. 아, 아이디어 좋아요. 스무스. 오. 어쩔 수 없다. 나랑 똑같이 생긴 걸 원망해라. 나랑 닮은 걸 원망해. 미안하다 친구. 구해주고 싶었지만 너무 멀었다. 다음엔 꼭 구해줄게. 다시 쏴. 은신 풀 때 쫄지 말고 태양빛 쬐면은 은신 풀려요. 농락 스팟이 두 군데 있네. 좋아요. 좋구요. 이거나 먹어 임마. 응, 수고. 보여? 안 통해. 까르쿠스투스? 까르쿠스투스? 농락 스팟 제원. 까르쿠스투스? 까르쿠스투스? <laughs> 동글게 동그랗게요. 까르쿠스투스?
스무스. 공구함 좋구요. 아, 여기 있잖아. 헤르쿠스투스. 여기서 어그로 끌 동안 고치는 거지. 그냥 공구함 바꿔주시고요. 공구함으로 또 고쳐보죠. 개이득이죠? 야르쿠스투스! 야르쿠스투스! <laughs> 야구르디! 개따비입니다. 이게 바로 임마. 원래 여기서는 놀면 안 돼요. 그냥 버려야 됩니다. 살인자가. 집착하면 지는 거야. 원래 못 이겨요, 여기. 깨르크스투스! 못 잡는다, 포기해라. 빨리 버려, 그냥. 여기 못 잡아. 여기 못 잡는다, 임마. 여기 못 잡는다니까. 이렇게 집착을 하지? 버려야 돼요, 얘는. 못 잡아요. 여기 있으면 못 잡습니다. 더러운 자리라서 못 잡아, 여기는. <laughs> 포기해, 임마. 그만. 다른 애 잡아. 이거 못 잡는다고. 왜 이렇게 집착하지? 깨르쿠스! 투스! 어그로 야무지게 끌어주고요. <laughs> 어디가? 아, 내가 고친다, 이거. 고치면 끝이야.
<laughs> 깨르크스투스. 아, 이걸 노리는데. 야, 다른 애 노려라, 인간적으로. 못 잡는다, 이거. 못 잡아요, 이거는. 왜 이렇게 집착을 하지? 못 잡아. 잡을 수가 없어, 이거는. 아, 씨, 깜짝이야, 임마. 소용없어. 열받았나봐. 애들아, 고쳐라, 이때. 아니, 왜 포기를 안 하지? 나 같으면 다른 애 잡으러 갔겠다. 이거 못 잡아요, 여기는. 깨르크스투스! 왜 이렇게 집요하냐, 쟤. 못 잡는데, 여기. 이 더러운 스팟이라 못 잡아. 그러면 고쳐버리고. 소용없어. 소리 다 들려. 학교 중에 땡땡땡 소리 다 들려요. 뭐 하는 거지? 아니, 농락이 아니라 이건 살인자가 버려야 돼. 이건 진짜 이러라고 만든 곳입니다, 여기는. 딴 데 가야지 내가 도망갔지. 그래, 이제 가는구만. 진작에 저렇게 갔어야 됐어. 또 오네. 아씨. 안 지겹나? 까르코스투스? 야, 왜? 다른 데 안 잡으러 가, 왜? 못 잡는다니까, 나를. 이걸 굳이 잡으려고 하나? 왜 저러지? 집념 보소. 못 잡아요, 이거. 누가 도 못 잡는다, 이거는. 벗이 없으면 못 잡아. 안 하면, 야, 다른, 야, 우리 친구들 뭐하냐? 야, 왜 안 고쳐? 왜 안 고치냐? 발전기 빨리 돌려라, 얘들아. 집요하게 한다, 이거. 집요한 남자는 말이야, 여성들이 싫어한다고. 아이고, 씨. 그만해라, 임마. 화난 거 알겠는데 못 잡아, 이거.
그럼 고쳐버려. 고쳤다. 고쳤다. 버티다 문 열면 나가지. 한방퍽인가? 아, 자꾸 왜 저래, 쟤. 나만, 아, 나가면, 야, 씨. 애들아. 아씨, 그만해라! 아씨. 야, 애들아, 나가면 어떡해! 여러분, 저 이제 죽어도 랭크는 up하거든요, 씨. 에라, 모르겠다, 나가, 씨. 살려줬대요! 살려줬대요! 열받았다. 까르크스! 에? <laughs> 결국은 내가 이기네요. 까르크스! <laughs> 상대가 너무 나빴던 걸 원망 안 하고. 프렌생매드. <laughs> 지렸구요. 아이디 보여주고 집요하다, 이 자식. 집요해요.